UWBIL 팀의 발표를 맡은 오태경입니다. 저희 UWBIL 팀은 저 팀장인 오태경, 그리고 신하은님, 양찬우님, 김세현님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프로젝트의 계획 및 설계, 그리고 두 번째로 프로젝트 수행 과정, 세 번째로 프로젝트 결과, 네 번째로 추후 계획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프로젝트 개발 동기입니다. 여기 고용 그 왼쪽 사진을 보시면 고용노동부에서 발표한 재해 유형별 업무상 사고 재해 현황 분포도에 대해 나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넘어짐, 그리고 끼임, 떨어짐 순서대로 이제 인명사고가 발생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런 인명사고를 해결하기 위해서 다양한 물류센터에서 이제 오른쪽과 같은 자동화 이런 공정 시스템을 도입하는 경향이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오른쪽 사진은 이제 긱플러스에서라는 회사에서 내놓은 이제 자동화 로봇인데요. 오른쪽 사진을 보시면 이제 실제 상용화되고 있는 사진입니다. 네. 이 모델은 line tracer나 칩 인식을 통해서 작동하는 동작을 진행합니다. 하지만 line tracer나 칩 인식을 통한 작동은 처음 공정 설계 과정에 있어서 이제 재구성해야 하는 일이므로 설치 및 점검에 어려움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에 저희 UWBIL 팀은 이제 ultra wide bandwidth의 이제 UWB, 즉 고주파 대역 센서의 높은 정밀도를 기반으로 한 추적 로봇이 있으면 점검 및 공정을 간소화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하였고, 이것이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된 동기입니다. 네, 저희의 목표는 크게 UWB 센서를 이용한 추적 로봇 개발, 그리고 실내 측위의 목표를 두고 있는데요. 이제 세분화된 목표를 보시면 라이더를 이용해서 공시적 위치 추정 및 지도 작성을 수행하고 UWB 센서로 추종 알고리즘 개발 및 실내 측위를 수행하는 것입니다. 또한 라이더 및 RGB 카메라를 통해 collision avoidance를 구현하는 걸 목표로 삼았습니다. 저희 UWBIL 팀은 이번 학기 모두 처음 진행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번 학기에는 우선 모바일 로봇을 조립하고 또 이제 SLAM 내비게이션을 라이더를 이용해서 수행을 하고 이제 UWB 센서를 이용해 모바일 로봇과 추적 대상과의 거리를 재고 추종 알고리즘을 개발하여 적용하는 것까지를 목표로 하였습니다.
네, 다음은 하드웨어 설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메인보드인 LattePanda와 그리고 이제 모터와 바퀴를 제어할 OpenCR 보드를 기반으로 아날로그 신호를 받아들일 라이더 센서, UWB 센서, RGBD 카메라가 있는데요. 라이더 센서는 이제 UWB 센서를 통해 추종 대상과의 거리를 측정하기 전에 추종 로봇이 동작할 이제 지도를 작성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또 UWB 센서는 이제 추종 대상과 이제 모바일 로봇 간의 거리를 면밀하게 측정하는 데 있어서 사용될 예정이고요. RGBD 카메라는 이제 라이더 센서와 함께 collision avoidance를 구현하는 데 있어서 설계하였습니다. 네, 개발 환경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제 모바일 로봇은 TurtleBot 3 버거를 사용하였고, 메인 보드는 LattePanda Alpha, 그리고 운영체제는 Ubuntu 18.04 LTS 데스크탑을 설치하였고요. 이제 미들웨어로는 ROS Melodic, 센서는 이제 UWB 센서인 LinkTrack과 LDS, 이제 라이더 센서의 LDS01, 그리고 IMU, 스테레오 카메라 모듈을 설치하였습니다. 네, 이제 프로젝트 수행 과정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이제 하드웨어를 이제 조립하는 과정, 모바일 로봇을 조립하는데 이제 우선 선행하였고요. 첫 번째 층에는 파워와 바퀴, 그리고 UWB 센서를 설치하였습니다. 이제 UWB 센서를 이제 바퀴에 가깝게 설치한 이유에 대해서는 추후에 설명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층에는 OpenCR 보드와 세 번째는 이제 LattePanda, 네 번째는 라이더 센서를 설치하였고요. 운영체제와 미들웨어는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Ubuntu 18.04를 설치했고, 미들웨어로는 ROS Melodic을 설치하였습니다. 네, 미들웨어와 이제 운영체제를 설치한 이후에 패키지 파일과 launch 파일을 설치하는 과정인데요. PC setup은 remote PC와 모바일 PC가 master slave 통신을 이제 이루어서 설정하도록 하는 과정으로, 사진을 보시면 패키지 파일을 설치하고 IP 주소를 알맞게 설정하는 과정이 이제 나와 있습니다. SBS setup 같은 경우에는 ROS Melodic에서 지원하지 않는 라이더 센서를 패키지 파일과 launch 파일을 설치하는 과정으로, 결과적으로 라이더 센서에 대한 출력 데이터를 RViz 프로그램에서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OpenCR setup은 메인보드에 OpenCR 펌웨어를 업로드하는 과정으로 아두이노 IDE 프로그램을 이용합니다. 업로드가 성공적으로 진행되면 보드에 있는 push 버튼을 통해 바퀴를 제어함으로써 성공적으로 설치가 되었는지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네, 동시적 위치 추적 및 지도 작성, 즉 SLAM을 작동하는 과정인데요. 처음에 이제 ROS Core를 키고 PC setup을 통해 master slave 관계를 이루게 한 후에 bring up을 키고 이제 ROS launch 파일을 통해서 ROS launch를 통해서 launch 파일을 실행하는 과정이 나와 있고요. 이제 오른쪽에 사진을 보시면 저희가 직접 SLAM을 통해서 하이테크 601호의 이제 지도를 나타낸 사진입니다.
좀 마무리 좀 해주세요.
네, 다음은 내비게이션의 과정으로 이제 ROS Core와 PC setup을 완료하였으므로 SLAM을 통해 save된 지도를 RBG에 갖고 와서 이제 지도에 있어서 TotlBot이 2B nav 4를 통해서 post map을 그리면서 원하는 위치로 이동할 수 있도록 작동하는 과정입니다. 네, 시연 영상입니다. 지금 코벨을 사용할 수 없다고 하여 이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추종 로봇이 동작할 주변 환경을 파악을 완료했으니까 다음으로 UWB 센서를 이용해 추종 대상과의 거리를 측정하기 위한 목표 달성 프로젝트를 진행하였습니다. UW 센서의 스펙은 다음과 같고요. LP 모드, DL 모드, DT 모드를 지원하며 최대 주사율은 200Hz, 정확도는 10cm, power supply, capacitor, delay는 다음과 같습니다. 네, 각각 UW의 역할을 배정해주기 위한 UW 세팅 과정인데요. 이 왼쪽의 사진은 이제 Looploop, 이제 LinkTrack을 개발한 Looploop사에서 이제 배포한 nAssist라는 프로그램으로 이제 다음과 같이 설정을 함으로써 이 노드 간의 거리를 잴 수 있게 설정해 두었습니다.
예, 마무리 좀 부탁드립니다.
네, 거리를 출력한 결과고요. 네, 파란색을 reference로 초록색 그래프의 상대적인 UW를 통한 초록색 그래프의 상대적인 거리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번 학기 프로젝트 결과입니다. 네, 모바일 로봇을 조립하고 SLAM 내비게이션을 완료했고, 그리고 UWB 센서를 이용해서 거리를 측정하는 것까지 완료했습니다. 그리고 human following 알고리즘 프로그램 및 적용에 대해서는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예, 마무리해 주시면
다음은 추후 계획이고요. 인간 추종 알고리즘을 설계하는 것이 저희의 목표입니다. 네, 실내 측위 및 collision avoidance 알고리즘을 개발하는 것도 추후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